안녕하세요. 주식 대신 코인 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무거운 도지코인이 오랜만에 상승다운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상승의 배경에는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 공식적으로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정부 효율부의 공식 홈페이지가 도지코인 로고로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도지코인이 1월 21일 저녁부터 크게 상승할 수 있었지만 정부 효율부의 도지코인 로고가 오늘 아침에 바로 다른 로고로 바뀌었습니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물론 이 강아지도 도지코인 같긴 한데 이러한 행보는 이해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최근 트럼프 밈코인 공식 출시도 믿기지 않았고 트럼프의 와이프 멜라니아 밈코인 공식 출시는 더 믿기지가 않았는데 미국 정부 효율부의 로고가 정말 도지코인 로고로 등장할 줄은 몰랐고 그걸 또 다시 몇 시간 만에 바꿀 줄은 몰랐습니다. 이렇게 이해하기 어려운 시대가 온 것 같지만 머리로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구독자분들께서는 심장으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고 큰 수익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놓고 파격적인 행보를 하고 있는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덕분에 어지럽긴 한데 코인 시장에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코인 찾는 건 아주 쉬워졌습니다. 그런 코인을 어떻게 찾냐는 제가 영상 뒤에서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1월 22일 새벽간 나온 도지코인 ETF 관련 호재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무거운 도지코인이 급등할 수 있었던 건 앞서 확인한 것처럼 미국 정부 효율부의 도지코인 로고도 한몫했지만 도지코인 ETF 신청건도 있었습니다. 미국 자산운용사 렉스세어스가 도지코인을 포함해 7개의 코인을 ETF 신청했습니다. 렉스세어스는 도지코인과 함께 트럼프 밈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솔라나, 리플, 봉크코인까지 ETF를 신청하였습니다. 총 7개의 코인이 신청됐고 실제로 다른 ETF들보다 더 빠르게 승인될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그 어떤 국가보다 성문법과 관습법에 예민하고 철저한 국가입니다. 그래서 렉스세어스 자산운용사는 투자회사법에 기반하여 ETF를 신청했기 때문에 빠르면 3월 이내에도 승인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러한 호재를 등에 업고 도지코인은 급등할 수 있었습니다. 의아한 건 미국 자산운용사 렉스세어스가 트럼프 밈코인과 함께 봉크코인까지 ETF를 신청한 건 많이 의아하긴 합니다. 이렇게 지금 코인 시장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파격적인 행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급등할 코인 찾는 거 과거보다 더 쉬워졌습니다. 지금부터는 영상 집중 잘해주시면 2025년 설날까지 원금 복구뿐만 아니라 남들보다 더 큰 수익금과 더 큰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트럼프는 취임 전후로 세레머니라도 하는 것처럼 암호화폐를 정말 대량 매수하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트론을 새롭게 매수했고 이더리움, 체인링크 등 다양하게 매수했다고 시장에 알려졌죠. 근데 트럼프 취임 전후가 아니라 1월 21일 점심 지나서 월드리버티 지갑에 새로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트론도 트론인데 아직 한국인들이 모르는 코인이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하루밖에 매수를 안 했는데 체인링크보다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코인이라는 거죠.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한국인들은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전고점을 뚫고 이제 상방으로 활짝 열린 코인입니다. 트럼프가 매수했다는 소식이 한국에 퍼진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더 무서운 건 시가총액도 낮은 코인이라는 겁니다. 대박이죠? 이 영상 클릭해주신 분들은 많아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고마운 구독자분들은 몇 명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해당 코인 시가총액이 너무 낮기 때문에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5707-5236으로 봄이라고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트럼프가 새롭게 매수하고 있는 코인 어떤 코인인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아직 한국인들이 모르고 있을 때, 시가총액이 낮을 때, 저점일 때 매수하셔야 남들보다 더 큰 수익금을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날이 많이 추운 겨울입니다. 하지만 구독자분들의 계좌는 따뜻한 봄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봄이 왔으면 하시는 분들은, 원금 복구 희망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봄이라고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어떤 코인인지 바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트럼프가 취임 전후로 코인을 매수했다고 시장에 알려졌지만 정말 중요한 정보는 취임이 다 끝나고 나왔습니다. 저와 같이 해당 코인 매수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봄이라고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어떤 코인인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해당 코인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정말 큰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밈코인 관련 진짜 대박 소식 하나 더 전달드리겠습니다. 트럼프의 밈코인이 공식 출시가 됐고 가격 상승이 미쳤다, 폭등했다, 이런 하찮은 그리고 사건 발생 후에 이야기를 드리고자 이번 영상을 만든 게 아닙니다. 1월 15일 날짜의 공식 문서입니다. 제가 아주 어렵게 구해온 자료입니다. 트럼프 코인은 솔라나 생태계 기반으로 1월 17일에 출시될 거다라는 내용입니다. 미국 시간이니까 우리한테는 1월 18일이었죠. 그리고 실제로 트럼프 밈코인이 출시됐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가 더 중요합니다. 비밀스러운 코인입니다. 바로 USA 코인이 솔라나 생태계 기반으로 1월 24일에 출시될 거다라는 극비 내용입니다. 역시 미국 시간이니까 한국 시간 기준으로는 1월 25일이겠죠. 먼저 트럼프 밈코인 보시면 출시 이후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대충 아무렇게나 팔았어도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앞서 확인하신 것처럼 5000% 이상 폭등한 코인이기 때문에 하락폭도 점점 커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후발주자로 매수하신 분들은 큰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즉 아무리 좋은 코인이라도 단기적으로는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 위험하다는 거죠. 따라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1월 25일에 출시될 USA 코인은 꼭 저점에서 매수하셔야 됩니다. 이미 1월 18일에 출시된 트럼프 밈코인도 초기에는 매수하기가 까다로웠습니다. 하지만 USA 코인은 이미 트럼프 밈코인 출시와 함께 초기에 매수하는 게 아주 편해졌습니다. 다른 채널에서 무단으로 퍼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1월 25일에 출시될 USA 코인 어떻게 매수하는지 방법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비용은 구독 버튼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010-5707-5236으로 희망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동안 코인 투자로 손실 보시고 힘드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이 영상 클릭해 주신 거 정말 큰 행운이고 행복과 희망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빠르게 1월 25일에 출시될 예정인 USA 코인 매수하시면 희망 다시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5707-5236으로 희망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USA 코인이 출시되면 또 한국에서는 뒤늦게 매수할 겁니다. 하지만 구독자분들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저와 같이 적극성을 가지고 매수하실 분들만 문자 주시면 어떻게 매수하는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정보가 곧 돈이 되는 시대고 보시는 것처럼 트럼프의 밈코인도 아직 실감이 안 나는데 트럼프의 와이프 멜라니아 밈코인도 출시가 되었습니다. 세상이 미쳐 돌아가고 있다고 이런 분위기에 편승 안 하면 잠재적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희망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1월 25일에 출시될 USA 코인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희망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트럼프가 취임이 끝나고 급하게 매수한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봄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는 정보 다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다 공개해 드릴게요. 비용은 구독 버튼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희망과 봄 두 개 다 찾아가실 분들은 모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어떤 코인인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매수하시면 남들보다 더 큰 수익금 그리고 더 큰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날이 아직 많이 춥습니다. 다들 독감 조심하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